안녕하세요. 서울대교구 성미술 담당 신지철 바오로 신부입니다. 오늘은 라파엘로라고 불리는 라파엘로 산치오의 그리스도의 변모라는 성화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라파엘로는 르네상스 시대의 최고의 화가이자 건축가였죠. 불과 서른일곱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남긴 작품은 말 그대로 위대합니다. 이 그림은 원래 나중에 교황 클레멘스 칠 세가 되시는 줄리오 데 메디치 추기경의 의뢰로 그려진 작품입니다. 그리고 라파엘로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의 관 앞에 세워졌다가 지금은 바티칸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작품이 성 베드로 대성당의 모자이크로 제작되어 벽면을 장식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 그림은 사실 성경의 두 이야기를 한 화폭에 담고 있습니다. 윗부분은 제목대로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시는 장면이고, 아랫부분은 한 아이가 더러운 영에 시달리고 제자들이 더러운 영을 내쫓지 못하자 군중과 율법학자들이 항의하는 장면이 그려져 있습니다. 위에서는 석판을 든 모세와 예언서를 들고 있는 엘리야를 통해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시는 장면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엿새 뒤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다. 그분의 옷은 이 세상 어떤 마전장이도 그토록 하얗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게 빛났다. 예수님께서는 구름을 배경으로 발을 땅에 딛지 않고 떠 계십니다. 그리고 마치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을 연상케 하고 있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땅에 누워 거룩한 예수님의 모습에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왼쪽에 생소한 인물 두 명이 보이는데 이들은 바로 성 유스티노와 성 파스토르입니다. 이 두 성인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이유는 그림을 의뢰한 분이었던 줄리오 데 메디치 추기경이 당시 나르보네 주교좌 성당에서 자신들이 공경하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함께 그려달라고 요청하였던 것이죠. 그리고 그림의 아랫부분은 십사 절부터의 장면이 묘사되어 있는데 아직 예수님께서 더러운 영을 내쫓는 모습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자들이 더러운 영을 내쫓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군중들에게 시달리고 있는 장면이 그려져 있죠. 왼쪽에는 아홉 명의 사도들이, 오른쪽에는 더러운 영에게 사로잡힌 아이와 군중들이 보입니다. 아이의 눈은 초점을 잇고 몸은 경직되어 뒤틀려 있고 손은 하늘과 땅으로 뻗어 있고 그래서 그 고통을 짐작케 합니다. 그런데 화가는 왜 그리스도의 변모와 더러운 영이 들린 아이의 모습을 한 화면에 그렸을까요?
작품의 크기가 높이가 사 미터에 가로가 거의 삼 미터에 이르기 때문에 이 그림 앞에 섰을 때 우리 눈앞에 펼쳐진 장면은 그림의 아랫부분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변모하시는 장면은 내 앞에 펼쳐진 우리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장면이 아니라 고개를 들어 우러러 보아야 볼 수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어쩌면 그리스도의 변모보다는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아이가 주제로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화가는 이 그림을 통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줍니다. 서로 정반대되는 주제를 한 장면에 넣고 그리스도의 영광과 그분에 대한 믿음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에 비유한 것이죠. 아랫부분을 잘 살펴보면 모든 사람들의 시선과 관심은 아픈 아이에게로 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로 손을 향하고 있는 사람도 시선은 그분께로 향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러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따른다 할지라도 내 마음과 진정한 관심사는 나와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일뿐입니다. 그분께서 아무리 영광과 희생과 사랑을 보여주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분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마음과 관심의 중심은 바로 내 곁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아이를 고쳐주시면서 우리들의 믿음이 부족하다라는 잘못을 지적해 주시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